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는 양전하 플러스의 전하를 띠고 땅에 있는 음전하 마이너스 전하인 자유전자가 있는데, 맨발 걷기를 하면 땅에 있는 자유전자를 받아 활성산소가 중화된다는 접지 이론도 신빙성을 더해줍니다. 접지는 혈액의 점성을 묽게 한다는 연구 발표도 있는데, 우리 몸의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전이 생기기 쉽고 이러한 혈전을 심근경색과 뇌졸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됩니다. 그런데 맨발 걷기를 하면 혈액 속 세포끼리 밀어내는 힘이 활성화되면서 혈액이 묽어진다고 합니다. 암이나 고혈압 등의 현대 문명병의 구십 퍼센트는 활성산소 때문인데, 땅을 밟음으로써 활성산소가 중화되니 항산화 작용과 혈액 희석 효과로 건강 유지에 이롭습니다. 실제 우리가 신발을 신고 걸을 때 우리 몸에 흐르는 전압을 약 삼백 밀리볼트이지만 맨발로 땅을 밟으면 영 밀리볼트로 측정됩니다. 맨발 걷기를 하게 되면 불안과 스트레스 완화 및 정신적으로도 안정되고 면역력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긴-, 근육의 긴장을 완화시켜 주기도 하고 기억력 증진, 학습 능력 향상, 에너지 충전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뼈 근육 강화. 우리가 맨발로 걷게 되면 뼈와 근육이 강화됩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걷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단순히 우리가 걷기만 해도 몸 안에 몇백 개의 근육들과 뼈가 동시에 움직이는 활동이기 때문에 온몸이 운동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걸으면서 몸의 중심을 잡으며 균형 감각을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온몸에 힘이 들어가면서 칼로리 소모가 되고 온몸의 뼈와 근육이 강화됩니다. 아홉 번째, 성인병 예방. 당뇨와 고혈압 환자들에게도 좋습니다. 맨발로 걷게 되면서 나뭇가지, 흙, 돌 등을 밟게 되면서 발의 지압 효과를 볼 수 있는데, 말초신경의 자극으로 혈액순환이 되면서 평소 혈압이 높으신 분들, 당뇨가 있으신 분들, 고지혈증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
열 번째, 걷기와 지압 동시 효과. 온몸의 감각들이 깨어납니다. 맨발로 걸으면 발바닥이 지압이 되면서 평소 잘 쓰지 않아 굳어진 온몸의 다른 감각들, 기능들이 살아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맨발 걷기 운동은 걷기 효과와 더불어 지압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는 운동입니다. 맨발 걷기 효능을 더 높이려면, 어, 맨발 걷기의 효능을 좀 더 높이려면 맨발로 걸을 때 까치발로 걷기입니다. 이렇게 뒤꿈치를 들어줍니다. 이렇게 뒤꿈치를 들어서 앞꿈치 까치발로 걸으면 몸무게가 발끝으로 쏠리면서 뇌, 눈, 코, 입 등의 머리 부위와 연결된 발끝이 더 많은 자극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비염, 이명, 두통, 불면증 치유 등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맨발 걷기를 하면서 불면증 치유의 효과를 본 사람이 많은 이유입니다. 맨발 걷기 조심해야 할 주의사항은 맨발로 걷게 되면 간혹 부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뾰족한 돌이나 유리 조각이 떨어져 있을 수 있으므로 맨발 걷기는 관리가 잘 된 공원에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맨발 걷기 후에는 미지근한 물로 발을 씻고 마사지를 해주며 피로를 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사람마다 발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섣불리 맨발 걷기를 하는 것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는 발바닥 지방층이 얇아진 상태이므로 자극을 많이 하면 족저신경이 눌리면서 다른 문제를 유발할 수 있고 발바닥 근육도 약해져 있는 상태이므로 찰과상이나 발목 부상의 위험이 있으므로 무리하지 않고 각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고령자이면서 발가락이 변형된 경우, 평발, 요족인 경우, 발에 진물이 나고 갈라지는 증상이 있는 경우에도 맨